올바른 기도, the correct prayer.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5장 15절로 16절 말씀. 아멘. 성경은 기도의 중요성을 곳곳에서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영위하면서 큰 비중을 두는 것도 또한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분이 기도에 있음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라며 기도의 중요성을 권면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또한 사무엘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이라며 사무엘상 12장 23절에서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당신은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 얼마나 집중하고 있으며 또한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시 사무엘의 말처럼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 나는 작년 11월에 상담 후 기도문을 작성해준 87세의 노인 권사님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분은 내 책 말씀 그대로 기도하라 기적이 일어난다를 읽고 상담을 통해 기도문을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다. 교사인 딸이 폐암 말기로 암의 크기가 3.2cm인데 퇴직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딸의 치유를 간곡히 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말씀을 통해 치유의 기도문을 작성해 보내드렸고 말씀과 예수 이름의 권세의 명령기도, 그 기도문으로 노인 권사님은 매일 새벽마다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딸의 치유를 위하여 선포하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기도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1인칭 시점으로 만든 기도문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노구를 이끌고 기도문을 통해 7, 8개월 기도해 오던, 그러니까 나와 통화하기 며칠 전 딸이 다시 검진받은 결과 암세포가 1.2cm만 측정되어 3.2cm이던 암세포가 확 줄어들었다고 흥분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기도와 믿음의 고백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덕목이며 의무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자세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는 것은 부모 자식이 대화를 단절한 것과 매한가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이기 때문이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도를 올바르게 해야만 합니다.
혹 기도가 하나님께 간구하며 애걸복걸하고 울며불며 통사정하는 것이라고 배웠거나 그렇게 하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고 가야만 목적지에 정확하게 갈 수 있는 내비게이션처럼 기도도 마찬가지로 올바른 기도의 방향을 설정해야 정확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모든 자녀들에게 주신 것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주십시오라고 간구한다면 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다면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라는 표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신 것들을 요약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당신은 하나님의 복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거듭났다면 바로 그때 당신은 하나님의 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자신이 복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당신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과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을 받았습니다. 무엇을 해야 하거나 어떤 상태가 되어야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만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당신은 초자연적인 치유를 가졌습니다. 주 예수님이 당신의 모든 질병과 고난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완전히 속량하셨습니다. 당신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이루신 초자연적인 치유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빼앗으신 예수님께서 그 열쇠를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의 생명이 당신에게 있음을 말씀으로 선포하셨고 그것은 분명한 진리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은 지금 부유와 넉넉함 즉 차고 넘치는 번영을 가졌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당신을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으로 당신의 모든 부족과 가난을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가늠할 수 없는 부유를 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분을 나타내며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고 지배하고 통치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뜻입니다. 왕적인 권세를 사용하여 다스리기 시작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당신은 지금 확실히 거룩하고 의롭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당신이 죄인이라는 말에 귀 기울이는 대신 성경 말씀이 의롭고 거룩하다고 했다면 당신은 주변의 소리보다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인간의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거듭난 당신을 보심으로 분명한 사실입니다. 어떤 죄악도 당신을 억누를 수 없으며 어떤 어둠도 당신을 질책할 수 없습니다. 앞에서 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당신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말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주셨으나 그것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당신은 무언가를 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 주신 모든 것들을 당신의 마음에 각인하고 그것들을 매순간 고백하는 것이 완벽한 성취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주어졌을지라도 그 사실을 모른다면, 또한 그것이 자신의 것임을 고백하지 않는다면, 위와 같이 주어진 좋은 것들이 당신의 삶에 실제로 나타날 수 없음을 아십시오. 그 반대로 당신이 올바른 기도를 한다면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올바른 위치에 설 수 있고 당신의 믿음의 고백이 매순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실제를 볼 수 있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말의 능력을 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말씀의 실제를 만드는 능력이 바로 말의 능력인데 올바른 기도와 믿음의 고백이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위치가 어떠한지를 알고 당신이 가진 것이 무엇인지 알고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를 정확하게 알 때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기도의 위치가 통곡하며 애걸하는 자리였다면 당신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당신의 기도를 정비하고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따라 정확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기도하는 것을 말하며 말씀과 일치한 기도를 하는 것을 말함을 아십시오. 내가 바울의 계시에 기도를 올린 이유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계시된 정확한 기도이기 때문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기도하라 기적이 일어난다는 내 책을 참고하시고 올바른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르지 못한 기도는 헛된 시간, 허비되는 시간, 낭비되는 시간이 됩니다. 제가 올린 바울의 계시의 기도를 깨달아질 때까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들으며 입으로 따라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왜 올바른 기도가 필요한지 말씀의 계시가 열릴 것입니다. 할렐루야!